우리가 지금까지 사소한 건강 앞에서도 막연하고 답답하고 궁금했던 것들 있죠. 그게 뭘 몰라서 그런지 혹시 아시느냐라는 거예요. 태어날 때 발의 온도가 다 틀리다는 걸 몰라서.
네.
그러니까 티코와 벤츠와 소나타가 있죠.
네.
똑같이 10가마를 실으면은 어떻게 돼요? 티코는 짜부러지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우리가 지금 코로나 백신을 맞던 약을 먹던 성인이면은 다 성인 약을 줘버려. 저 90살 먹은 요양원에 있는 할머니는 10살 먹은 초등학교 축구선수보다 면역력이 약한 거예요. 근데 얘들은 애기들 약을 주고 저 90살 먹은 할머니는 성인 약을 줘. 우린 생각을 못 하는 거야. 그래서 그 인큐베이터 보면은 아이들 발의 온도가 다 틀려요. 이것 때문에 우리는 구별을 못 하는 거야. 지금까지 막연했던 거예요. 그래서 태어날 때 발의 온도가 차냐 따뜻하냐 중간이냐 이것만 알고 이거에 따라서 술을 먹는 양이 달라져 버려요. 그러면 이쪽에 맨 이쪽은 소주 3병 이상을 먹는 사람 FA1. 요 FA2는 소주 석 잔을 먹는데 발은 뜨거운데 석 잔을 먹으면 얼굴이 새빨개지는 사람 있죠, 회장님. 근데 이 빨개지니까 자기는 술을 못 먹는데 석 잔씩 30분마다 먹으면 밤새도록 먹어도 오바이트를 안 해요, 이 사람은. 근데 술이라는 거는 주거니 받거니라는 거지 30분 쉬었다 먹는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35세까지 두 병까지 먹고 토하지를 않아. 그 다음에 여기는 변비가 있는 사람들은 병반까지 먹고 토해요. 그 다음에 여기 설사가 있는 사람은 반병 먹기 전에 토해버려요. 요것만 알면 태어날 때 발의 온도와 토하지 않는 술의 주량이 있죠. 젊었을 때요. 이것만 알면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똑같은 환경에서 그 사람의 식생활, 성격, 식욕, 성욕, 걸리는 모든 병들이 다 다르게 나타나는 거를 수학 문제 풀듯이 푸는 거예요. 자, 우리 이제 대표님 설사변비 술 안 먹으면 없습니다. 있어요?
아니, 없어요.
어떻게 할까? 회장님 젊었을 때 술을 안 드시면 설사변비 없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우리 여기 회장님도 없었습니다. 성질도 한 성질 하세요. 왜? 힘이 있어야 한 성질 하는 거예요. 말수가 적은 거는 이제 절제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똑같은 환경인데 이제 쉽게 생각하세요. 밥을 까지락대고 먹는 사람은 발찬 사람이야.
그냥 돌아서서 아줌마 여기 밥 한 그릇 더 주소 그러면 발 뜨거운 사람이에요. 쉬워 안 쉬워? 식생활. 근데 술집 가서 술 제일 많이 먹고 오바이트 안 하는 사람이 발 뜨거운 사람이에요. 술만 쳐다봐도 돌아서는 사람이 발찬 사람이에요. 쉬워요 안 쉬워요 이렇게 하니까.
쉬워요.
그 다음에 성욕. 돌아서면은 여자 생각나는 게 발 뜨거운 사람이야. 돌아서면 남자 생각나는 게 발 뜨거운 여자야. 그 다음에 감기. 밖에 잠깐만 나가도 콜록콜록 대는 사람 발찬 사람이야. 근데 추운 데 가서 막 그냥 과로 필요해도 1년에 두세 번밖에 감기 안 걸리는 사람은 발 뜨거운 사람이에요. 자, 그래서 이것만 알면은 이쪽에 있죠. 자, 우리 이제 보시면은 그 젊으시니까 남자가 돈 있고 시간 많으면 뭐 한다?
연애하는 거죠.
남자가 시간 많고 돈 많으면 뭐 한다?
딴짓한다.
예?
딴짓한다.
지랄 발광한다.
예?
<laughs> 자,
어디 가? 지하방?
그러면 태어날 때 발이 뜨거운 사람은 건강에 대해서 가질 거 다 가진 거야.
어.
그죠? 이 사람 뭐 한다? 건강에 나쁘다는 건 다 하는 거야.
음.
추운데 과로, 피로, 뭐 연애 거는 거 안 할 거 없는 거 없는 거야.
아하.
다 하는 거야 그냥. 왜? 아, 추워 죽겠는데 얼른 들어갑시다 그러면 뭐 이 정도 추에 밖에서 혼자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몸에 나쁜 짓은 다 하는 거야. 사람이 나쁜 게 아니에요. 몸에 나쁜 짓은 다 하는 거야. 맞아 틀려요?
맞아요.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럽고 비참하고 잔인한 병이죠. 이렇게 말하다 이렇게 한 틱장애.
어.
그 다음에 천식, 그 다음에 CRPS. 이걸 손에 대면 장작불에 타는 듯한 거 있죠. 이게 다 여기서 생기는 거예요. 쉬워요 안 쉬워요?
쉬워요.
고혈압 누가 걸리느냐? 95% 발 뜨거운 사람. 당뇨 누가 걸리느냐? 95% 발 뜨거운 사람. 그럼 원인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원인은 뭐냐? 찬물 먹는 놈. 간단한 거예요. 그럼 왜 찬물 먹으면 통증이 있는 거냐? 차가울수록 염증 통증이 있기 때문에. 그럼 왜 못 고치는 거냐? 식욕이 왕성해서 절제가 안 돼. 그래서 고혈압, 고지혈, 당뇨, 중풍, 풍풍은 뭐냐? 전부 절제가, 식욕이 절제가 안 되는 사람들. 식욕 절제라면 여기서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쪽에 이제, 회장님, 여기 보세요. 이쪽이야, 이제. 이쪽은 뭐냐? 태어날 때부터 발이 무지하게 찬 사람이야. 태어날 때 발이 무지하게 찬 사람이에요. 그래서 저혈압, 우울증, 불면증, 자살, 빈혈, 두통, 설사, 변비죠. 전부 이쪽에서 생기는 거야. 그럼 이쪽은 또 어떻게 이제 해결하느냐? 체온으로 어떻게 해결 알아야 되냐? 자, 여기 뭐야? 우울증이 있어, 우울증. 우울증 환자의 95%가 병원에 가면 뭐라 그래? 회장님. 우울증 환자 오면 이렇게 연세 드신 분들이 우리 며느리가 우울증이 있어 그러면 연세 드신 분이 뭐냐면 놀고 먹는 년들이 생기는 병이요. 근데 병원에 가면 뭐라 그래요? 아우, 신경 좀 그만 쓰세요. 그러면 본인은 나 신경 쓰는 거 없다고 그래요. 없어요. 아, 신경을 회장님이 많이 쓰지. 지금 그 재산을 갖고도 또 저 강감찬 장군님처럼 또 빌딩 한 15개 또 구하려고 이렇게 신경을 많이 쓰는데 우울증 걸린 사람은 신경 쓰는 게 하나도 없어. 놀고 먹는 여자라 그래요. 자, 그런데 그거하고 비슷한 병이 공황장애예요. 공황장애는 여기서 생기는 거야. 공황장애 95%는 발 뜨거운 사람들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공황장애가 뭐냐? 이경규가 공황장애였었잖아요. 그래서 이경규가 그럼 내가 왜 공황장애에 걸린 거냐라고 물었을 때 제가 딱 한마디 했습니다. 제가 화성인 바이러스 좀 나갔었거든요. 그 사람들 이거 다한테 그런 거냐면 그냥 영화 찍다 망했잖아. 돈하고 명예를 다 잃었잖아. 그러니까 지금 뭐예요? 돌아섰는데 천길낭떠러지 끄트머리에 서 있는 게 공황장애입니다. 그게 여기서 걸리는 병이에요. 그럼 그 사람을 이제 고치는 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제가 이걸 했으니까.
네.
그럼 공황장애 고치는 약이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죠?
일상적으로는 어렵죠?
네.
근데 저는 뭐냐면 쉽다고요. 그러니까 이경규 씨가 이게 세잖아.
네.
어떻게 해서 쉬운 거냐면 내가 일단 처방을 내려줄 테니까 집에 가서 보라 그랬어. 그럼 집에 가서 왔다 그러고 이제 열어봤어요. 그 안에 뭐가 있을까요?
네.
그 안에 처방약이 뭐가 있을까요?
입 다물고 있으라 그랬지.
딱 뭐야? 아니야. 거기에 처방약이 딱 하나 있어요. 이제 편지에다 써놨어. 근데 그 안에 봉투에 들어간 게 100억짜리 수표 한 장 들어갔어. 이거 네 돈이다 써놨거든.
어.
그럼 이경규가 100억이 지 돈이라는데 아무것도 못하고 지 돈이라면 공황장애는 그 자리에서 없어지는 거예요. 자, 영화 배우들이 이제 공황장애가 많다 그러죠?
네.
왜 그러냐? 연예인들이 많다는 게 연예인들이 레드카펫을 할 적에 98%는 지 돈이 아니야. 이거 걸치는 거 다 외상이야. 빚으로 가서 가슴 내놓고 막 이렇게 댕기잖아요. 다 외상이야. 그런데 그 1%만 자기 돈 갖고 하는 거예요. 외제차 같은 거. 그러면 레드카펫을 걸어갈 때 제정신으로 걸어가 못 걸어가요?
또 그러네.
그래서 공황장애가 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심장이 쪼이지 지금 나가면 돈이 다 무슨 수로 갚어. 근데 거기는 나가야 또 되는 거야.
그렇죠.
연예인들. 자, 그래서 이쪽은 뭐냐? 발이 차니까 어떻게 해? 뜨거운 저기 술 먹어요 못 먹어요?
못 먹어요.
추운데 가요 못 가요?
못 가.
몸에 좋다는 생활만 하는데도 열이 안 올라가. 그래서 이쪽 사람들은 술만 끊어도 일주일만 끊어도 얼굴 혈색이 달라져. 이건 무조건 술만 끊고 찬물만 끊어서도 망가지는 걸 막아. 근데 이쪽은 끊을 게 없어. 그래서 이쪽은 술을 먹었어야 끊지. 식생활 나쁜 걸 했어야 끊지. 그래서 이쪽은 틀린 거예요. 자, 그래서 요거를 딱 아시면 뭐예요? 이쪽은 병 같지도 않은 병들 있죠? 전부 잔병들만 여기서 생기는 거예요. 우울증, 불면증, 자살, 빈혈, 두통, 설사, 변비, 생리통, 골다공증이죠. 다 여기서 생기는 거예요. 쉬워요, 안 쉬워요?
쉬워요.
쉬워요. 그러면 생리통 하나만, 회장님 생리통이 우리나라 지금 고등학교 애들 중에서 40%가 생리통이에요. 약 먹는 애들이. 그러면 생리통 환자가 병원에 왔다. 참조를 하세요. 누가 걸리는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이제 누가 걸리는 거예요, 생리통? 발이 찬 여자애들.
한 사람. 아,
거기서 95%, 발이 찬 여자애들 중에서 95. 그러면 생리하면 통증이 있으니까 염증 있죠?
네.
그러면 36.5도보다 찬 데서만 생기는 게 염증하고 통증이야. 그러니까 몸이 차니까 자궁이 찬 거야. 그러면 이제는 뭐야? 얘들을 어떻게 하면 고치느냐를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고쳐야 되는 거야, 얘들을? 예?
따뜻해.
생리통 없는 애들만 찾으면 돼요, 이제. 이영자 같은 애들 여기다 100명만 오면은 생리통이 있습니까? 그러면 95명이 없다 그래요. 그럼 그 이영자 같은 사람의 공통점은 발이 따뜻하다. 발이 따뜻하면 온몸이 따뜻해지는 거예요. 부분적으로 찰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5%는 이쪽에서 걸릴 수가 있어. 5% 누구? 얼음을 깨먹는 애들. 특수한, 발은 따뜻한데 특수하게 하는 사람들 있죠? 그 사람들이 걸립니다. 그래서 하나만 더 얘기하면 신장 투석 있죠? 혹시 회장님 신장 투석 하시는 분 지인 중에 있으세요? 신장 투석은 어디서 생긴다? 이제 맞춰보세요. 신장 투석 어디서 생긴다?
발이 차가웠어.
췌장이요?
네?
췌장? 아, 신장.
신장 투석. 신장 투석이요.
발이 차가웠어.
심장 차가워서.
부분적으로 찬 거야, 이거는.
음.
이건 전체가 찬 거야. 발이 찬 놈은 전체가 찬 거고,
신장이 콩팥이에요, 콩팥.
음.
신장은 신장만 찬 거야.
수장?
근데 여기서 잘 보세요. 세상에서 가장 비참하고 힘들고 잔인한 병은 다 여기서 생기는 거야. 신장 투석 걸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그때부터 인생 쪽박 나는 거야. 일주일에 3번은 맨날 하루 품 미는 거야, 그냥. 그러면 신장은 신장이 차야 되는 거예요. 신장 투석한다면 답이 어떻게 해? 신장이 차다 그러면 내 아픈 데는 다 찬 거니까. 그럼 어떻게 돼요? 신장이 차죠. 근데 찬물 먹어, 뜨거운 물 먹어요?
뜨거운 찬물 먹어.
예? 이 사람들은 다 찬물 먹는 거야. 근데 이 사람들은 신장 투석할 만큼 찬물을 못 먹어요.
뜨거운 물.
근데 어렸을 때 여기는 무조건 오장육부가 다 약해. 여기는 오장육부가 다 강해. 그러니까 오장육부 중에서 아무리 약한데도 여기보다는 나아. 벤스는 아무리 차가 현차라도 여기보다는 나은 거야, 티코보다는. 그런데 여기는 얼음물을 먹어서 그 사람이 신장이 차가운 거야. 95%가. 그러면 쉬워요, 안 쉬워요?
쉬워요.
예, 그래서 문제는 36.5도가 답인데, 여기다가 이제 뭐냐면, 이제 우리 이제 회장님 제가 이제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회장님이 이제 건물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없어요.
네. 그러면 이름 없어요 홍삼을 하나 짓는 거야. 이름 없어요 홍삼. 그럼 이름 없어요 홍삼을 여기다가 올려놓으면은 그 홍삼은 자, 세계적인 약이 된다 안 된다?
된다.
이게 특별하게 만들었다. 이게 여기서부터 이제 사기꾼으로 변하는 겁니다. 제가. 근데 절대로 사기를 치면은 저는 그분하고는 거래가 끝입니다.
안 됩니다.
안 합니다. 왜? 저는 사람을 속이는 걸 제일 싫어하고 돈 버는데 환장 들린 걸 제일 싫어해요. 정당하게 벌고 정당하게 사회에 환원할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을 저는 좋아합니다. 그래서 지금 누가 와도 이걸 팔라 해도 안 팔고 뭐래도 안 하고 제가 여기서 하지 않으면 아무리 이걸 베껴도 안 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왔다 별짓, 양자하는 사람이 여기서 별짓 다 하고 가는데 안 되거든요. 양자하는 사람, 양자, 이거 양자 같아 보이잖아요. 양자하는 사람들이 와서 별짓을 다 해요. 근데 안 되거든요. 그게 나쁘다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제 얘기는 이거로 끝마치고 여기서 근데 이게 이제 뭐냐면 전부 잠자면서 걸어다니면서 먹고 마시면서 다 하는 거죠. 네, 일부러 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럼 회장님, 요 양말을 신고 주무시겠습니까? 추운 겨울에 등산하시겠습니까? 건강을 위해서라면. TV 보면서 요거 신고 있는 게 낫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추운데 여기 성북천, 청계천을 걷겠습니까? 이걸 따라올 게 없다는 거예요.
어,
근데 운동이 좋으면 가라 이거야. 그거는 운동이 좋은 거니까. 그리고 24시간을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게 밖에서 혹시 있어요?
아니,
없다는 겁니다. 그럼 24시간인데 여기서 이제 끝으로 하나 제가 놓치고 갈 수 있는 건데, 제일 하나 이제 우리가 건강을 되찾는 방법 중에서 뭐냐면 안 아플 때와 아플 때가 있는 게 있습니다. 근데 많이 아플 때와 적게 아플 때가 있는 게 있어요. 이걸 구별할 줄 알면 쉬워지는 거예요. 생리통은 30일 동안 내내 있는 거예요? 하루 있는 거예요? 하루. 그러면 생리통 없을 때가 또 안 걸리는 사람만 알면 쉬운 거예요. 안 걸렸을 때는 걸렸을 때부터 피가 잘 도는 거예요. 맞아요, 틀려요? 근데 여기 간질 걸린 사람이 왔어. 여기서 멀쩡했는데 저기 나가자마자 뻐덕대는 거야, 그냥. 그러면 여기 안 걸렸을 때처럼만 24시간 해주면 되는 거야. 근데 저기 나가자마자 걸렸어요. 그러면 저기 걸렸을 때는 여기 때부터 피가 덜 도는 거야. 그럼 저기 나갔을 때부터 여기만큼 피만 돌게 해주면 끝나는 거야. 그럼 24시간 해주면 나타난다, 덜 나타난다. 일단 덜 나타난다. 재수 좋으면 안 나타난다. 답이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그러니까 간질 이런 것들이 항상 걸리는 거 아니죠? 공황장애 항상 오는 거 아니죠? 갑자기 이렇게 했다가 갑자기 이게 돌아버리는 거예요, 공황장애가. 그러면 정상일 때는 온도가 올라간 거야. 근데 내가 나타날 때는 온도가 떨어지는 거야. 이게 들을 땐 무지하게 쉽죠? 근데 천식 공황장애가 밖에 나가면 쉬운 거야? 어려운 거야? 이게 다 온도에 있다라는 거예요. 36.5도. 그래서 신이 준 온도가 인간을 만들어 놓고 신이 준 온도가 답이 36.5도인데 그게 뭐냐면 1년은 365일에서 점 하나 찍은 게 체온이에요.
음, 36.5도.
생각해보세요. 5, 6기 있죠?
네.
6개의 기가, 6개의 기가 5개의 운으로 도는 거예요. 그 다음에 6개의 그 섬 있죠? 그게 5개의 바다로다가 구분이 되는 거. 5대양 6대죠.
오양 6대주.
그 다음에 5장 6부가 6개의 부가 5개의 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혈기잖아요. 아까 5운 6기잖아요.
네.
우주의 기와 인체의 기가 같은 거예요. 근데 공자가 있어. 공기할 때 공자죠?
공기, 공기.
이게 기 앞에 수식어가 하나 붙는 게 공자예요. 공자면 이렇게 하늘 아래 사방 팔방으로 위에서부터 밑에까지 딱 있는 거 있죠? 꽉 찬 거. 이게 공기예요. 이게 기야. 그러니까 사람 머리에서 발끝까지가 다 뭐로 돼 있어요? 기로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자는 그렇게 설명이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책을 보시면은 마무리를 해드리면은 이게 평생 안 되는 거를 지금 제가 딱 15분 만에 설명을 끝내는 겁니다. 평생 모르는 겁니다, 이거는. 자, 그 책 한번 줘보세요. 여기서부터 이제 제가 자랑을 좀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6년 전에 쓴 책입니다. 어디든 아프면 이 책을 보면 된다. 근데 지금 이제 여기 책을 쓰는데 이제 인쇄가 들어가는데 온골은 근본적인 새 생명의 시작을 알리는 마지막 동의보감을 써선 건강백서이다. 이제 제가 이 책 이상은 이제 쓰질 않습니다. 이거를 보시면 어떻게 되냐 그러면 죄송하지만 요거 10번만 읽으시면요 누구도 못 따라갑니다.
네. 어,
지금 이거 수학 문제 풀듯이 설명해놨죠?
네.
그죠? 너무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면 장난치는 줄 알아요. 제가 장난치듯 설명하는 거 같이 보여요. 너무 쉽게 설명해요. 어린애도 알아듣게 전부 제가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이 원리를. 그래서 이제 쉽게 얘기하면은 어렵게 생각하지 마라. 누구든 쉽게 생각하라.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얹기만 하면 회장님 건물 그 몇 층이시죠?
6층.
네, 6층인데 이제 60층은 금방 만듭니다. 자, 근데 욕심을 내지 말고 이 원리를 저는 이제 누군가가 좀 그래도 이 세상을 한 세상 살면서 명분을 갖고 살라 그래요. 좀 인류를 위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요 시작이 이제 됐지만 여기 있는 분이 대한민국의 노벨의학상을 타게 하는 주인공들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뼈골자 있죠?
네.
아, 제가 요거 하나만 더 설명해. 뼈 골자가 이렇게 돼 있죠? 그럼 밑에 뭐가 있어요? 달월자가 있죠?
네.
고기육자 약자라 그러죠? 왜 고기육자의 약자를 달월자로 썼을까? 날일자 더 밝은 걸 써놓지 않고 어두운 달밤에 덮어놓고 또 덮어놨으니까 뼈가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그런데 이 달월자가 문제입니다. 고기육자의 약자죠?
음.
고기 약자, 육자를 풀면 이게 멀경자가 있어. 그러다 사람 인자가 두 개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이제 사람 인자가 이제 두 개가 있는데 그 사람 인자 두 개가 위아래로 있으면 계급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있죠.
예.
옆으로 있을 땐 계급이 없는 거야. 위아래 있으면 나하고 회장님하고 같이 있으면은 사실 같이 있어도 위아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냉랭해져요, 안 냉랭해져요?
냉랭해.
냉랭해지는 거야. 옆으로 같이 있으면, 같은 나이 또래 있으면 냉랭해지게 덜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 인자가 두 개 있으면 이게 얼음 빙자예요.
음,
그러면 뭐야? 우리 몸이 차가워지는 건데 멀리 있으니까 보여, 안 보여?
냉랭해. 차갑다? 안 보여?
우리 몸이 차가워지는 걸 인간이 모른다라는 게 고기육자입니다. <laughs> 자, 이제 이거 하나 알면은 이거 하나만 갖고도 게임 끝나는 소리예요. 생각해 본 적이 없다라는 거지요. 그죠? 네, 고기육자가 이렇게 표시가 나갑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네.